해가 뜨면 달이 지는 내 고향 언덕, 달이 뜨면 해가 지는
고향 앞에서 오장환.
철 따라 오가는
흙이 풀리는 냄새, 강바람은 산짐승에 우는 소리를 불러 다 녹지 않은 얼음장 울먹울먹 떠내려간다. 진종일 나룻가에 서성거리다 행인의 손을 쥐며 따뜻하리라. 고향 가까운 주막에 들러 누구와 함께 지난날의 꿈을 이야기하랴. 양귀비 끓여다 놓고 주인집 늙은이는 공연히 눈물 지운다. 간간이 잔나비 우는 산기슭에는 아직도 무덤 속에 조상이 잠자고 설레는 바람이 가랑잎을 휩쓸어 간다. 예지로 떠도는 창꾼들이여, 상고하며 오가는 길에 혹여나 보셨나이까. 전나무 우거진 마을 집집마다 누룩을 디디는 소리, 누룩이 뜨는 냄새.
해가 지는 타고향 신세 철 따라 오가는 철새를 따라 멀고 먼 내 고향 가고 싶어라.